화니식탁. 자, 오늘은 떡볶이 집에서 먹던 떡볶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재료 준비해 주시고요. 재료 손질합니다. 당근 생략하셔도 돼요. 무 썰어 주시고요. 고운 고춧가루 만들어 주세요. 양념장 만들어 볼게요. 고운 고춧가루 7스푼, 설탕 1.5스푼, 소금 1스푼, 후춧가루 3분의 1스푼, 물엿 5스푼, 물 약간 넣어주시고 설탕이 녹도록 잘 섞어주세요. 그리고 하루 동안 냉장고에 숙성해 줍니다. 요리 시작할게요. 물 500ml 넣어주시고요. 숙성했던 양념장에 물 100ml 넣고 양념장 넣어주세요. 꼭 밀떡으로 넣어주세요. 자, 썰어놨던 야채도 넣어주시고요. 육수코인 1개. 자, 센 불에 하기 때문에 떡이 달라붙을 수 있어요. 눌러붙지 않도록 잘 저어줍니다. 참치액 1스푼 넣어주시고요. 계속 졸여주며 저어주세요. 대파 1개 넣어주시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자박자박하게 졸여주시면 정말 분식집에서 먹던 떡볶이 맛이 완벽하게 재현이 됩니다. 오늘도 맛있는 한 끼 되시고요. 이제 뭐 해야 된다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